아빠곰입니다. 인트로부터 유디티의 구보 장난 아니죠? 왜 시작부터 러닝 영상이 나왔는지 말씀드리자면 오늘은 복싱과 러닝의 관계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복싱하는 영화나 만화를 보면 러닝 장면이 항상 계속 나옵니다. 로키에도 스탤론 형이 달리는 장면이 너무 유명하죠. 그럼 복싱인데 달리기는 왜 이렇게 달리냐? 거의 육상 선수 마냥 뛰는데요. 복싱 선수들이 왜 그렇게 미친듯이 러닝을 돌리느냐? 실제 선수들조차 러닝이 반이라고 말할 정도로 핵심 운동입니다. 지구력의 팔십 퍼센트를 러닝이 책임집니다. 복싱은 삼 분 동안 폭발, 멈춤, 폭발, 멈춤을 반복하는 운동이에요. 이 리듬을 경기 끝까지 유지하려면 지구력 기반 체력이 필수입니다. 러닝은 심폐지구력을 최대로 끌어올려줘서 후반 라운드에 죽지 않는 몸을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하체가 강해야 펀치가 강해집니다. 펀치는 팔 힘으로만 나가는 게 아닙니다. 힘은 땅에서 올라온다라는 말처럼 러닝으로 단련된 하체 근육이 체중 이동, 중심 유지, 회전력, 밸런스 이 모든 걸 강화해서 실제 펀치 파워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몸의 리듬, 호흡, 리커버리를 잡아줍니다. 러닝을 하면 자연스럽게 호흡 리듬을 배우게 됩니다. 복싱은 숨이 조금만 꼬여도 바로 체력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선수들은 러닝으로 호흡의 패턴을 세팅해주는 거예요. 또 라운드 중간에 숨이 돌아오는 속도도 러닝이 키워줍니다.
그리고 체중 조절에 가장 효율적인 운동이 러닝입니다. 감량 시즌에는 그 어떤 운동보다 러닝이 지방연소 효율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수들은 새벽 러닝, 낮에 러닝, 샤워 전에 러닝 이렇게 두세 번씩은 뛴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신력이 단련이 됩니다. 제가 달리기를 싫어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솔직히 러닝 너무 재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지루함을 견디는 훈련, 멘탈 강화라는 점 때문에 선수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나와의 타협이 제일 쉬운 게 러닝이죠. 아, 걸을까라는 생각이 들어도 계속 뛰어야 되는 게 러닝입니다. 실제 현역 챔피언들도 말한다고 합니다. 러닝을 버티는 사람이 링에서 버틴다고. 그리고 러닝을 해야 몸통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러닝은 복근으로도 다리를 올리기 때문에 몸통과 코어에도 좋다고 합니다. 와, 러닝 진짜 싫은데 해야겠네요. 줄넘기에 러닝까지 복싱 진짜 힘든 운동이네요.